으아! 으아!
원주율의 비밀.
루돌프? 루돌프 사슴코는
원주율을 소수 30자리까지 구해냈다. 원주율의 정확한 값을 처음 시도한 천재적인 수학자가 있었지.
나요. 그게
천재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발상의 전환으로 그걸 해낸 사람이 바로 아르키메데스란다.
누구나요?
천재 수학자 아르키메데스는 원을 쪼개어 직사각형으로 만드는 발상을 했지.
원을 사각형으로요? 그게 가능한가요? 여러분.
그렇단다. 자, 여기 지름이 1cm인 원이 있단다. 너희들 피자 좋아하니?
네.
그럼 너희가 피자를 쪼개듯이 한번 잘라보거라.
제가 해볼게요.
하하, 아주 예쁘게 잘 잘랐구나. 그럼 위쪽은 노란색, 아래쪽은 분홍색으로 색칠해보자.
네.
그럼 아래쪽 부분을 늘려서 이렇게 놓고 위쪽 부분도 늘려서 이렇게 놓아보자꾸나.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되겠지?
그런데 아직 직사각형 모양이 아닌데요?
그렇구나. 그럼 다시 피자를 더 쪼개보자.
이번엔 제가 해볼게요.
아주 잘 잘랐구나. 자, 그럼 아래쪽을 늘리고 위쪽도 늘리고.
와, 점점 직사각형 모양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그럼 더 쪼개보자.
와, 이제 거의 직사각형처럼 보여요.
이 방법으로 계속 하다 보면 원은 언젠가는 직사각형 모양이 되겠지?
와, 그렇네요.
수학자 아르키메데스는 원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 이 직사각형 넓이를 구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된 거지.
와, 진짜 어떻게 이런 생각을.
대단하지? 알고 나면 쉽지만 이걸 처음 생각하기란 몹시 어렵지. 그럼 이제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하는데 이 직사각형의 높이는 어떻게 될까?
피자처럼 잘랐으니까 반지름과 같아요.
그렇구나. 그럼 밑변의 길이는?
위쪽을 늘려서 만들었으니까 분홍색 부분, 여기 이 부분이요.
그럼 그 길이는 얼마지?
아, 원을 노란색, 분홍색 반으로 나누었으니까 원주의 반이 윗변의 길이가 돼요.
아주 잘했구나. 정말 똑똑한걸?
헤헤, 이 정도야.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구나. 직사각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가 되니까 밑변의 길이는 원주의 반이 되고 높이는 반지름이 되는구나. 그럼 원주의 반은 지름 곱하기 원주율 곱하기 2분의 1이고 지름은 다시 반지름 곱하기 2이므로 결국 직사각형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 되는 것이지.
이때 직사각형의 넓이가 무엇과 같다고 했지?
아, 원의 넓이요.
그럼 원의 넓이가 바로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 되겠구나.
우와, 그럼 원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또 원주율을 구해야 하네요.
그렇단다. 결국 아르키메데스는 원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 원주율만 구하면 된다고 생각했지. 그래서 그때부터 원주율을 구하기 위해 노력했단다. 그러나 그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지.
아, 원주율을 어떻게 구하지? 지름이 1일 때 원의 둘레가 바로 원주율이니까 이 원의 둘레만 구하면 되겠군.
아르키메데스는 지름이 1cm인 원의 둘레를 구하기 위해 몇 날 며칠을 고민했단다. 그리고 결국 알아냈지.
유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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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또 유레카네?
하하하. 아르키메데스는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원의 둘레를 구하기 시작했단다.
그게 뭔데요?
자, 여기 지름이 1인 원이 있단다. 원 안에 접하는 정육각형을 그리고 또 원 밖에 접하는 정육각형을 그려보자. 이때 원 안에 있는 정육각형의 둘레보다 원의 둘레가 더 크지?
네.
그리고 원의 둘레보다 원 밖의 정육각형의 둘레가 더 크지?
네.
따라서 원의 둘레는 원 안에 있는 정육각형의 둘레의 길이와 원 밖에 있는 정육각형의 둘레의 길이 사이에 있는 값이 되는 거지.
아.
하지만 너무 차이가 크구나. 그래서 아르키메데스는 정12각형을 그려 원 안의 정12각형의 둘레의 길이와 원 밖의 정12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했단다.
와, 대단한데요?
아르키메데스는 더욱더 정확한 값을 구하기 위해 정24각형, 정48각형, 정96각형까지 구해내 원주율을 3.1418이라는 아주 정확한 값을 구해냈지. 지금 내가 계산한 것과는 0.0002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그 시절에는 매우 정확한 값이었지.
우와, 역시 천재 아르키메데스 할아버지야.
하지만 원주율은 끊임없이 소수자리의 수가 계속 나와 아직도 이 수를 완벽히 구한 사람은 없단다. 나도 아직 구하고 있지만 끝이 없구나. 이걸 언제까지 구해야 끝이 날지.
으아! 오이, 또 여긴 어디야? 교실이 아니네. 저건 뭐지?
저 묘비는 원주율 값을 나타내고 있단다.
원주율?
평생을 바쳐 원주율을 35자리까지 구하고 그것을 자신의 묘비에 새겨달라는 어느 수학자의 유언이 담긴 것이지.
그 수학자가 누군데요?
바로 16세기 독일 수학자 루돌프란다.
루돌프 보름.
그러나 원주율을 구하는 것은 무모한 짓이란다.
왜요?
아직 증명되진 않았지만 원주율은 인간이 절대 구할 수 없는 끝이 없는 수란다.
끝이 없는 수? 그런데 할아버지는 누구세요?
아, 나도 수학자란다. 이름은 오일러라고 하지. 오일러는 스위스 수학자로 여러 방면에 걸쳐 큰 업적을 남긴 사람이에요. 둘레의 첫 글자 P를 그리스 문자 파이를 이용하여 원주율을 표기한 사람이기도 해요. 오일러는 원주율이 영원히 끝나지 않는 수라는 것을 알았으나 그것을 증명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몇 년 후 다른 수학자에 의해 원주율 파이가 반복되지 않는 영원히 끝나지 않는 수라는 사실을 밝혀냈어요.
원주율은 정말 신기한 수 같아요.
맞아. 지름이 1인 원의 둘레의 길이가 분명히 우리 눈에 보이는데 이 길이를 표현하는 수가 영원히 구할 수 없는 수라니. 아.
으아! 으아!
얘들아, 얘들아, 너희들 왜 파이를 안 먹니?
아, 이제 먹으려고요. 근데 선생님, 제 파이가 더 작은 것 같아요.
왜 너 파이가 작다고 생각하니?
작으니까 작다고.
뭐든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해요.
아, 알겠어요, 선생님.
제 파이 지름은 6cm이고 예은이의 파이 지름은 7cm이므로 둘레가 크면 원도 커지게 되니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원주율을 약 3.14라고 하면 제 파이의 둘레는 6 곱하기 3.14는 18.84cm, 예은이 파이의 둘레는 7 곱하기 3.14는 21.98cm로 예은이 파이의 둘레 길이가 더 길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파이의 넓이를 구해보면 제 파이는 3 곱하기 3 곱하기 3.14는 28.26 제곱센티미터, 예은이 파이는 3.5 곱하기 3.5 곱하기 3.14는 38.465 제곱센티미터입니다. 따라서 예은이 파이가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